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TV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골드나 실버가 올해 많이 급등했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올해 가장 급등했던 거는 플래티늄입니다. 벌써 54% 급등을 했었는데요. 자, 좌측에 보이는 한국금거래소 시세 라인업에 보시면 한돈 플래티늄 바 매입 가격은 22만 2천원에 지금 현재 매입해드리고 있습니다. 한국금거래소는 골드나 실버만 취급하는 게 아니라 플래티늄 바도 6, 7년 전에 이미 출시를 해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때 아마 투자하신 분들은 시세 차익 규모가 꽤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국금거래소는 품질 보증을 한번 판매했던 것을 재매입할 때까지 개런티 해드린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플래티늄 바도 새로운 투자 수단이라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3년간의 플래티늄의 프라이스 트렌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3년 전 이맘때 약 39,000원대 했었다가 등락을 보였고 올해 초 들어서 이제 매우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고요. 가장 높았던 시기가 65,000원, 지금 현재는 63,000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5년 9월 15일 월요일 9시 30분 기준 플래티늄 그람당 기준가는 63,200원대 보이고 있습니다. 해외 전망기사 확인해야 되겠습니다만 플래티늄의 우상향성도 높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키코발 뉴스에서는 중국이 지구상 최대 전략광물 보유국이 될 것이라는 야심을 가지고 희토류에서 플래티늄과 팔라듐까지 비축을 확대하고 있답니다. 귀금속 강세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플래티늄 시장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키코발 뉴스에서는 이 백금 선물은 7월에 온스당 1,491달러로 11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고 하고요. 이후 조정을 거쳐서 여전히 강세 흐름을 유지하고 있답니다. 기술적으로 7월 고점을 돌파하면은 2008년 사상 최고치였던 2,300달러까지 열릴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펀더멘탈 요인도 강력합니다. 금과 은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안전자산 수요가 확대되고 있고 플래티늄이나 팔라듐도 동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여기에 중국을 비롯한 주요국들이 전략광물을 대규모로 비축을 하면서 이 공급망 불안이 커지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백금 가격을 크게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합니다. 결국은 지금의 백금 시장은 완벽한 폭풍이라고 평가가 나올 정도로 투자 심리, 공급 부족, 지정학적 리스크가 맞물린 상황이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골드, 실버뿐만 아니라 플래티늄이나 팔라듐까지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이번 분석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WPIC 세계 플래티늄 투자 협회죠. 2025년 연간 플래티늄은 85만 온스가 공급 부족이 예상된답니다. 264톤입니다.
플래티늄은 골드나 실버에 비하면 소비량이 상대적으로 적기는 합니다만 매장량은 골드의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자, 이런 부족이 예상이 되면서 저평가된 플래티늄 투자가 대안으로 부상 중이랍니다. 2025년 하반기 플래티늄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세계 플래티늄 투자협의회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3년 연속 공급 부족을 겪고 있고 부족 규모는 약 85만 온스, 264톤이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죠. 공급량은 전년 대비 3% 줄었고 최근 5년 중 가장 낮은 수준이 될 것으로 보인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가격은 올해 들어서 50% 넘게 오르면서 54% 넘게 올랐죠. 온스당 1390달러를 기록을 했고 산업 수요가 2분기에 전분기 대비 41% 늘었답니다. 주얼리 수요는 2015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 그러니까 골드의 대안으로 이제 실버, 실버 대안으로 플래티늄으로 투자 수요가 넘어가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금 대비 가격이 여전히 저렴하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투자 수요는 아직 완전한 회복이 된 건 아니지만 중국의 이 플래티늄 바 코인 매수세가 두드러지면서 개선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 이 플래티늄의 공급 부족과 꾸준한 수요가 가격을 지지하는 것이라면서 여전히 골드, 실버에 이어서 또 다른 투자 자산이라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네, 한국금거래소는 플래티늄 바가 3종류가 있다라고 했죠. 10g, 자, 79만 8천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37.5g 한 냥짜리는 282만 8천원, 100g은 734만 1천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골드바 100g이 거의 1,900만 원 가까이 근접을 한 거에 비하면 100g 플래티늄 바는 734만 1,000원에 거래되고 있다는 점. 그러면 금의 거의 절반 이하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 우상향 시에 금보다 차익 실현 규모가 더 커질 가능성, 이걸 염두에 두고 투자를 고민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